안녕하세요. 베이스골프 정상훈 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골프를 칠 때 축을 잡아야 되고, 그리고 압력 이동을 해야 되고, 리듬을 맞춰야 되는 이 세 가지 부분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저희가 골프를 칠 때 보면 꼭 머리를 잡았고 축을 잡아야 되고, 그리고 압력 이동이나 체중 이동, 그리고 리듬을 맞춰야 된다는 얘기는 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 세 가지를 한 번에 잡는 방법은 바로 이렇게 걸으면서 내가 스윙을 하는 방법입니다. 제가 지금 이렇게 좌우로 아예 발을 다 뗐다 붙였다 하면서 걸으면서 연습 스윙 하는 방법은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다 잡을 수 있습니다. 걷는 행동 자체가 이렇게 내가 왼발이 들렸을 때 오른발에 압력이 백 퍼센트로 가 있고, 이렇게 왼발을 디뎠을 때 왼발에 압력이 백 퍼센트 가 있기 때문에 내가 많은 이렇게 좌우의 움직임이나 여러 가지 움직임을 하지 않고도 이 움직임만으로 체중을 백 퍼센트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으로 이동시킬 수 있는 동작이 됩니다. 그리고 우리가 걷는 것처럼 이렇게 움직일 때 보면 이 축이 압력을 다 움직일 수 있지만 우리 목뼈, 이 축이라고 하면 내 머리의 척추 끝부분에 있는 이 목뼈가 축이 되는데, 이 축을 좌우로 많이 움직이지 않고도 압력 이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걷는 동작에서 내가 클럽을 좌우로 움직일 때에는 급하게 내가 움직인다라고 하고 리듬이 안 맞는 상태에서 움직이면 이렇게 엇박이 나는 거를 분명히 바로 느끼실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면 내가 왼발이 디뎌지고 클럽이 나가고, 오른발이 디뎌지고 백스윙이 오고, 왼발이 디뎌지고 오른발이 디뎌지고, 이때 좌우의 움직임을 계속 이어서 연결적으로 하다 보면 훨씬 이 박자를 맞춰야 이렇게 클럽이 쉽게 이렇게 휘둘러진다는 것을 바로 알 수 있게 돼요. 그러면 연습을 하실 때 완전히 이렇게 발을 다 뗐다 붙였다 하면서 연습 스윙을 반복적으로 많이 해주시고, 처음에는 그 느낌만 살려서 하프 스윙 정도만 해서 공을 한번 쳐보시는 거예요. 이렇게 내가 걷는 동작의 느낌을 살려서 움직이게 되면 압력 이동과 축을 고정하고 리듬을 맞추는 이 동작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좌우에 걸으면서 움직이는 동작이 조금 익숙해진다라고 하면 처음에 이렇게 따라 하실 때 좌우로 흔들 때 좌우로 흔들면서 팔은 하프 스윙 정도, 발은 이렇게 완전히 뗐다 붙였다 이렇게 움직여 주시고, 이 움직임에서 조금 익숙해진다라고 하시면 이때 몸통을 돌리고 몸통을 돌리고 몸통을 돌리고 몸통을 돌리고, 이렇게 몸통을 돌리게 되면 내 몸이 많이 돌아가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팔이 많이 올라가게 돼요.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렇게 다시 중력을 받아서 휘두르고, 이때도 몸통이 돌면 자연스럽게 팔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게 되고, 이때도 마찬가지로 내 발을 전부 다 이렇게 뗐다 붙였다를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뗐다 붙였다를 하는데 뭔가 박자가 안 맞고 리듬이 안 맞는 것 같다라고 하시면 대부분이 올라갔을 때 기다렸다가 이제 딛고 왼발이 디뎌지고 스윙이 나가고, 나갔을 때도 오른발이 디뎌지고 백스윙이 올라오고, 이 동작이 나와야 되는데 왼발이 디뎌지는 타이밍과 팔이 내려오는 타이밍이 이렇게 같아지게 되면 점점 이렇게 옆으로 좌우로 흔들수록 뭔가 엇박이 이루어진다는 게 바로 느껴지실 거예요. 그러면 그때 다시 멈추고 좌우 먼저 걸으면서 작은 움직임부터 만들고 다시 몸통 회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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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전. 이렇게 걸으면서 움직이게 되면 내, 우리들이 보통 이렇게 평소에 걸을 때 머리를 이렇게 움직이면서 걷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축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. 발을 뗐다 붙였다 양발을 번갈아 갈 때 압력이 백 퍼센트 다 오른쪽 왼쪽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좌우의 움직임을 이용하지 않고도 이렇게 압력을 다 옮길 수 있게 되고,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딛고 스윙, 딛고 백스윙의 반복이 이루어져야 좋은 리듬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걸으면서 내가 연습 스윙을 많이 했다라고 하면 공 치기 전 이렇게 만들고 공을 한번 쳐보는 거예요. 이때 걸었을 때의 기분을 가지고 공을 치는 거예요. 지금처럼 따라해 보시면 그 전보다 훨씬 편하게 스윙이 이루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그리고 근데 이렇게 걷다 보면 축이 약간씩 이렇게 움직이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축을 고정이라고 해서 우리가 핀으로 못 박듯이 이렇게 딱 고정시켜 놓는 축이 아니에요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골프에서 필요한 축은 이렇게 목뼈 제일 끝부분 위에 있는 이 툭 튀어나와 있는 여기가 축이, 축이거든요. 여기가 축인데 이 축이 내가 이렇게 걸을 때 아니면 방금 전 저희가 이렇게 좌우 스윙을 할 때 이 발바닥에서 이 발폭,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안쪽으로의 움직임에서 축이 그 안에 이렇게 계속 있다라고 하시면 축은 고정되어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. 이 안쪽에 있는 범위를 벗어나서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골프를 칠 때는 축이 움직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그리고 우리가 핀으로 못 박듯이 딱 가만히 두고 움직이는 동작을 하게 되면 경직이 너무 많이 올라가게 돼요. 그래서 우리가 걸을 때 자연스럽게 목뼈랑 이 움직임이 이렇게 조금씩 움직이는 것처럼 그 기준은 양발의 이 안쪽 폭 안에 내가 스윙을 할 때 목뼈의 움직임이 중앙에 있다라고 생각하면 축을 잘 잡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만약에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렇게 머리가 좌우로 움직이면서 따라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연습을 할 때 내가 이 양발 중앙에 머리가 잘 위치하고 있는지를 체크하시면서 같이 해주시면 좋습니다. 다시 일 단계로 이렇게 걸으면서 하프 스윙 정도만 팔을 움직여 주시고, 이 단계로 이렇게 몸통이 회전하고 회전하고 회전을 했을 때 내 가슴이랑 골반이 전부 다 우측 방향. 그러면 팔이 쉽게 올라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걷는 느낌의 반동에서 몸통만 회전을 해주면 팔이 자연스럽게 위에까지 올라가는 게 느껴지실 거고, 그 다음 반대로 돌 때도 이렇게 몸통이 전체적으로 다 돌게끔 이렇게 도는 연습까지 같이 해주시고 그런 느낌의 기분을 살려서 한번 칠, 쳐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이렇게 이 연습 스윙을 많이 따라 하시게 되면 축을 자연스럽게 내 몸 안에서 움직일 수 있게 되고, 걷는 움직임 자체가 압력을 오른쪽 왼쪽 백 퍼센트로 잘 옮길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압력 이동과 축을 잘 둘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딛고 스윙, 딛고 스윙 하면서 리듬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. 걸으면서 이렇게 스윙을 많이 했다라고 하면 점점 일반적인 스윙과 비슷하게 가기 위해서는 처음에는 발을 다 뗐다 붙였다 하고, 그 이후에는 뒤꿈치만, 뒤꿈치만, 뒤꿈치만 뗐다 붙였다를 하고, 그 다음에는 뒤꿈치를 붙이고 그 느낌만, 다시 그 느낌만 이렇게. 그러면 훨씬 스윙이 매끄러워지는 거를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축을 두고 걸으면서 연습 스윙을 많이 하면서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베이스 골프에서 새로운 골프를 경험하세요.